그 디자이너 장광현 선생님께서 특별히 오늘 공연을 위해서. 아니요, 일단은 귀엽지 않나요? 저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. 물론 일상생활에서 입기 힘들겠지만.
다음에 와인 마실 때 한번 입고 오세요.
아, 네네네네. 참 와인 마시기 좋은 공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음악 듣고 제가 인스타 라이브 한번 더 그때 안 돼요, 안 돼요, 하면 안 돼요. <laughs> 네, 여러분 일단 성수 감독님이랑 이렇게 같이 나란히 땀이 나가지고 몰골이 많이 났습니다. 일단 뭐 준비한다고 했는데 이게 또 잔실수들이 나와가지고 조금 한데 최선은 다했습니다. 그래서 좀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고 뭐 실수해서 욕먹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뭐. 네? 밴드 자 그럼 올라가죠 제가. 자 우리 선생님도 잠깐만 좀 앞으로 갈까요?
저희 로키 호러 쇼 같이 할 밴드.
맞습니다. 저희 로키호러쇼 뒤에 계셨던 로키호러쇼 많이 보셨죠?
네, 저희 에드가 앨런 포도 같이 했었고.
아, 에드거 앨런 포 아주 멋진 밴드죠.
훈정 씨가 에드가 앨런 포를 한번 했어야 되는데.
아, 또 좋은 기회가 있지 않겠습니까? 좋은 기회에 불러주시면 또. 네, 감사합니다. 또 자리 해주시고 성수 감독님 감사드리고 이따가 좀 이따 뵐게요. 네, 김성수 음악 감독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아마 계속 많은 음악 활동이나 작품들을 성수 감독님과 하게 될 것 같고 제가 굉장히 신뢰하는 감독님입니다. 네, 저 혼자 있는 시간. 혹시 뭐 원하시는 뭐 위치나 포지션 있으십니까? 아, 이쪽으로. 아, 오케이, 그러면 네? 셀카요? 내일은 이제 제가 뭐 SNS에 업로드 할 텐데 오늘 했던 공연들의 어떤 퀸, 데빌, 마마 돈 크라이, 헤드윅, 제임스 어쩜 해피엔딩, 천사 가나의 타락천사편, 팬레터 이거를 다 그려넣습니다. 그래서 좀 공연을 좀 잘해보자는 좀 의미로 디테일은 네, SNS에서 확인하시는 걸로 감사합니다. 네, 그럼 이제 포토타임 끝나고 카메라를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